만성 통증. 질문입니다. 만성 통증이 있는 일부 사람들은 심리치료 및 최면요법과 함께 여러 가지 보완 및 대체요법을 시도하지만 효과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주로 믿음이 부족한 문제입니까? 아니면 그러한 치료법의 효과가 적어도 부분적으로는 의식 상태에 달려 있습니까? 상승 마스터 성모 마리아, 킴 마이클즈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2022년 미국 웨비나. 글쎄요, 모든 것은 여러분의 의식 상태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이전에 어떤 사람들은 만성적인 고통을 줄 수 있는 질병을 앓고 있으며 모든 경우에 심리적으로 자신과 함께 일할 수 있는 것 외에 할 수 있는 일이 없으므로 고통에 저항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과 함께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통증을 몸 전체에 분산시키는 다양한 기술을 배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쉬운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영적인 여정을 걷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것을 자신의 심리를 연구하고 우리가 제공한 도구, 다른 도구, 다양한 형태의 치료법을 사용하여 자신이 가진 심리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로 사용할 것을 권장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고통을 제거하지 않더라도 여러분은 확실히 심리를 해결함으로써 이번 생애 후에 여전히 이익을 얻을 것입니다.